친구들 안녕, 케빈이에요. 어, 친구들 놀랬나요? 캐빈 맞아요. 오늘은 바로 슝, 하나, 둘, 셋, 네 개! 짜잔! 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민속놀이 중 하나인데 친구들 그거 알아요? 탈에도 이름이 있대요. 먼저 케빈이 쓰고 있는 건 하회 반탈, 그리고 이쪽에 있는 친구는 하회탈이고, 두 번째는 도깨비탈이에요. 으 마지막 네 번째는 분해탈이라고 해요. 그럼 케빈이 이 탈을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고고! 여기서 케빈의 깜짝 질문! 친구들, 이렇게 하회탈을 쓰고 정말 재밌게 탈춤 추는 지역이 있대요. 과연 그 지역은 어딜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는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정답은 저녁 아홉 시 케빈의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이제 케빈이 이 네 개의 탈을 이쁘게 색칠을 해서 선물을 해줄 건데, 가장 잘 만든 두 개는 엘리와 캐리에게 선물을 줄 거예요. 그리고 두 개는 케빈이 쓸 거예요. 오, 잘 만들어야겠죠? 그럼 이쁘게 색칠할 도구를 준비할게요. 슝! 짜잔! 케빈은 이 색연필과 물감을 준비했어요. 붓도 있어요. 자, 그럼 케빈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어떤 걸 만들어 보지? 음, 하회탈! 하회탈 먼저 케빈이 이쁘게 꾸며볼게요. 친구들, 아, 그리고 케빈이 항상 웃을 때 옛날에 친구들이 하회탈 닮았다고 놀렸어요. 한번 볼까요? 어때요? 좀 많이 닮았나요? 오, 자, 그럼 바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첫 번째 하회탈에는 음, 색연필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음, 음. 케빈은 먼저 검은색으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자, 눈썹 색칠을 해줄게요. 슝슝슝슝슝 하고, 자, 다음은 음, 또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음, 빨강색으로 볼터치를 해줄 거예요. 에이, 부끄러워. 부끄러울 때 볼터치를 해주죠. 입술도 빨강색으로 발라줄게요. 자, 그리고 어, 생각해보니까 코가 있는데 콧구멍이 없어요. 그럼 콧구멍을 그려줘야겠죠? 숨을 쉬어야 하잖아요. 자, 일단 중간 점검. 어, 이상하지 않아요? 이뻐요. 자, 다음은 음, 어, 친구들, 볼도 빨간색인데 케빈이 갑자기 생각난 캐릭터가 생겼어요. 케빈이 정말 좋아하는 피카츄, 피카피카. 자, 그럼 노란색으로 얼굴을 칠해줘 볼까요? 슝! 친구들, 생각보다 탈이 좀 커서 색연필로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안 되겠어요. 색연필은 여기서 마치고 바로 물감으로 넘어가 볼게요. 오, 역시 확실히 편해요. 슉슉슉슉.
짜잔! 친구들, 캐빈이 탈을 노란색으로 한번 다 색칠해봤어요. 어때요? 피카츄 같나요? 자, 그럼 여기를 다시 또 꾸미기 전에 말라야 하니까 다음 탈을 한번 색칠해볼게요. 자, 두 번째 탈은 바로 짠! 도깨비 탈이에요. 친구들, 도깨비 하면 무슨 색이 생각이 나요? 그쵸? 바로 빨강색이에요. 그럼 캐빈이 여기를 빨강색으로 한번 물들여 볼게요. 너무 빨강색만 하면 너무 무서울 것 같아서 캐빈이 포인트로 검은색으로 볼과 뿔을 색칠해 줄게요. 짜잔! 두 번째 탈도 이렇게 빨강색과 검은색을 이용해서 한번 색칠해봤어요. 어때요? 정말 도깨비 같나요? 오, 어때요? 무섭나요? 그럼 캐빈이 다음 탈도 한번 색칠해볼게요. 짜잔! 캐빈이 하회 반탈도 이쁘게 파란색으로 색칠을 해봤어요. 이것도 이제 말라야니까 빼주고, 자, 이번엔 캐빈이 첫 번째로 만들었던 하회탈, 노란색 탈 기억나죠? 여기에 이쁘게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슝! 짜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탈 완성! 캐빈이 처음에 피카츄를 그린다고 했었는데 좀 많이 벗어난 것 같죠? 그래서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음 두 번째 탈을 꾸며볼게요. 두 번째 탈은 도깨비 탈이죠. 오, 이렇게만 봐도 정말 무섭게 생겼어요. 여기 어떻게 또 꾸며야지? 그럼 바로 한번 캐빈이 꾸며볼게요. 짜잔! 이렇게 해서 두 번째 탈도 완성! 어때요? 정말 멋있게 그리지 않았나요? 오, 오, kevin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 세 번째 탈도 꾸며볼게요. 짠! 이렇게 해서 세 번째 탈도 완성! 오, 역시 잘 만든 것 같아요. 자, 그럼 전부 다 한번 보여줄게요. 자, 첫 번째 캐빈이 만든 하회탈, 두 번째 캐빈이 만든 도깨비탈, 세 번째 하회반탈. 오, 어때요? 잘 만들지 않았나요? 그럼 이 빨강색은 캐리한테 선물을 주고, 그 다음에 엘리한테 노란색 탈을 선물로 줄게요. 그렇다면 자연스럽게 캐빈이 이 파란색 탈을 한번 써볼게요. 짜잔! 우, 어때요? 잘 어울리나요? 우! 짠! 캐빈이 이렇게 이쁘게 한복을 입고 민속놀이를 안 해볼 수 없겠죠. 추석인데 말이죠. 그래서 캐빈이 준비한 놀이는 짠! 제기차기예요. 캐빈이 어렸을 때 캐리와 함께 제기차기를 했었는데 매번 캐빈이 이겼던 것 같아요. 캐리 반박할 수 없겠죠. 그럼 여기서 캐빈이 룰을 설명해 줄게요. 기회는 세 번, 총 스무 개의 제기를 차야 돼요. 만약에 차지 못하면 캐빈이 오늘 멋지게 만든 탈을 쓰고 탈춤을 춰야 돼요. 어? 근데 이게 벌칙인가? 아, 그래도 캐빈은 벌칙 싫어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시도. 자, 세 번 만에 총 스무 개. 웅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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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자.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첫 번째 시도 다섯 개예요. 자, 다음은 두 번째 시도. 어, 캐빈이 예전에는 한 번에 막 열 개, 스무 개씩 했었는데, 아, 왜 이러지? 이게 조금씩 하다 보면은 캐빈이 늘어날 거예요. 자, 바로 시작해볼게요. 준비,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다섯 번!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좋지가 않네. 마지막 세 번째 시도에서는 열 개를 해야 돼요. kevin 할 수 있겠지? 응. 감이 왔어요. 비록 첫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씩 성공했지만 그래도 세 번째 때는 캐빈이 열 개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바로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시도. 준비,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안 돼! 캐빈이 정말 아쉽게 여덟 개를 성공했어요. 자, 이렇게 하면 세 번의 시도 중에 열여덟 개를 성공했어요. 아, 아쉽다. 아, kevin 정말 잘했는데. 캐빈이 좀 더 열심히 노력을 해서 다음에 더 잘 칠게요. 안 돼, 벌칙! 자, 캐빈이 벌칙 수행을 해야겠죠. 오늘 이쁘게 만든 이 탈을 쓰고, 자, 캐빈이 탈출 한번 시작해볼게요. 어, 친구들, 캐빈이 처음으로 탈출을 쳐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친구들도 가족과 함께 이런 민속놀이를 해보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남은 추석 연휴도 정말 잘 보내길 바라고요. 그럼 캐빈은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돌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우! 우! 신난다! 우! 우!